구 사중득활 죽은 자리에서 살아나다.
대사한 사람은 크게 죽은 사람은 그 말이야. 불법 도리가 전혀 없다 그 말이요. 현묘 득실과 말이야. 행행하고 묘묘하고 말이야. 그 득실과 말이야. 십이장단, 십이장단. 또 자, 이, 자, 이어와서는 말이야. 어떻게만 처음부터 만들면 다, 다 쉽단 말이야. 전부 이제 무심경계를 말하는 소리야. 일체 무심이 다 내가 목속 같은 경계를 말하는 소리고 말이야. 예? 고인이 말하기를 갖다, 이를 갖다. 편지상의 사연이라 하니 말이야. 아직 편지상의 사연이 아직 죽었다 그 말이야. 죽기 함정이 죽었어. 대무신경계, 목속 같은 대무신경계 말하니라. 그러하니 반드시 나변에 투과하여야 되니 말이야. 반드시 만들면 저쪽에 만들면 가서 정안을 갖다 바로 얻고 바로 깨쳐야 된단 말이야. 요 주 살아나야 된다 그 말이야. 만약에 이와 해가 있으면 만약에만 조금이라도 의지하는 게 있고 뭐 아는 아는 있으면 절대로 불구하고 그건 더 말할 것단 말이야. 어? 철야상이 이 경계에 정결하지 못하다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지금 대사지연을 말하는 소리야. 대사지연 말이야. 대사지연은 실제였으면 안 되면 이제 참으로 정나의 적사상 같지만 아까도 말 안 했어. 아직 그 가서는 이제 정결 안 갔지. 정결 안 갔지만 정결한 그곳에 그대로 머물러 있단 말이야. 그런 게 부정결이 불결이단 말이야. 어? 대사저인도 불결인데 일체망생에 다 끊어진 정나, 정나라 적세상 이 경계도 실제 불결인데 말이야. 정결지 못한 경계인데 항자 망생에 왔다 가는 그건 또 말할 수 없다 그 말이야. 오조 천산 명견이 다녀지 못하였다고 하, 말하였단 말이야. 명근 아직까지만 명근 생산 명근이 그대로 남아있다. 본의 망상 근본 제팔 아리의 근본 문명이 그대로 남아있다 그 말이라. 오직 대화 일본 하여서 말이야. 다시 대화를 해서 그것을 대세를 다시 만들기 그것을 죽어가지고 다시 살아나야 한다 이 말이야. 초중망생이 제육식이 멸실한 예? 제일 아리아의 무기가 대사란 말이야. 제, 제팔 아리아식의 무기가 이건이 대사다 그 말이야. 이 가대사라 가대사. 음? 이런 숙면에서도 이러한 자재 이상의 대보살이거든. 일체망생이 제팔 아리아를 말이야. 이탈하지 못하면 말이야. 이탈하지 그걸 갖다 완전히 막 벗어나지 못하면은 이런 명근이다. 이것이 아직 이제 명근, 생산명근 그대로 남아있단 말이야. 생산명주로 그대로 남아있어. 어, 생사. 아직 생사인이고 아직까지만 안 되면 잠을 갖다 깨지면 아직 꿈이 그대로 있단 말이야. 꿈이 남아있단 말이야. 그리고 말이야. 십지등각의 대사 신강에서 말이야. 십지등각가 많이, 십지등각도 아직 두가지 살아나지 못하게든 깊은 꿈에서 화려한 대화를 하여 말이야. 하야 말이야. 화려히 크게 살아나서만은 말이야. 리아의 무기가 영면한 말이야. 아리아식을 만든 무기가 영원히 없어지단 말이야. 그게 진대, 아까 진대, 그 진대가 만든 진무심이다. 그 말이야. 상사상황하고 항상 두가지 항상 우리 이건 이제 진무심의 산소리야. 어? 상지상지야. 항상 적적하면 항상 웃음이 좋아한단 말이야. 바로 선문본, 선문은 말이야. 본문 종초가 된단 말이야. 그래서만 비로소 말정 아니고 선문은 말이야. 본문 종사를 갈 수 있는 것이지. 화두를 갖고 부지런히 부지런히 창조해서 말이야. 이렇게 확철 대화해야 된다. 이 말이야.
강설, 크게 죽은 사람이라 하였으나 제팔 아뢰야식의 미세무명이 아직 남아있으니 진정한 무심, 완전히 죽은 것은 아니다. 제팔 아뢰야식의 근본 무명마저 완전히 끊어버려야 참다운 무심, 참다운 진유 경계를 얻을 수 있다. 그러니 오매일류가 되었다 해도 그것은 가사이다. 거기서 한 번 더 죽어야 진정한 죽음이자 진정한 삶이다. 그런 자라야 진정한 대자유를 누릴 자격이 있다. 오매일류의 대사경계에서 어떻게 해야 살아날 수 있을까? 언구를 의심하여, 즉 화두를 들어 크게 깨쳐야만 참으로 살아있는 자, 정한 종사가 될 수 있다.
이러한 생철로 주치한 아주 무쇠가 맺는 사람이다 말이요. 주치한 자는 혹 기특한 경계를 만나거나 혹은 아주 이상한 그런 기특한 경계를 만나거나 혹은 악경계를 만나도 말이야. 아무리 악한 경계를 만나더라 해도 그 면전에 있어서는 전혀 몽중과 상사하고 말이야. 그 사람 면전에 있어서는 기특한 경계든지 뭐 악경계든지 할 것 없이 어떻게 할 수 없다 말이야. 자기 육근이 있는 것도 모르며 자기 아니 설신 육근이 있는 것도 모르고 아주 무심이다 이 말이야. 조모가 있는 것도 모른단 말이야. 비록 이러한 경계에 도달하였어도 한내 사회를 고수하여 말이야. 비록 이러한 대무신지에 도달하였더라 해도 한해 차운제 죽은 죄를 갖다가 지켜서 말이야. 암흑한 곳으로 들어가면 못 쉰다 이 말이야. 못 쉬며 오직 전신하는 대활로가 있어야 한다. 아주 전신한데 아주 그 이제 대무신지에서 크게 만든 대사 대화를 해야 된다 이 말이야. 가무심의 한내 사회를 말이야. 집착하, 그를 집착해서 전신하는 활로를 못 얻으면 전신하는 참 상길로 못 얻을 것 같으니 영영이 사지에 매몰되고 영영 영원토록 죽은 땅에서 만든 매몰되고 말았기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 이 말이야.
육근인 이 몸도 잊고 아침 저녁으로 변천하는 육진의 세상마저 잊은 그런 깊은 경계에 들었다 하더라도 반드시 다시 살아나야 한다. 그 경지를 안락하다 여겨 주저앉으면 죽음의 땅인 제팔 아뢰야식의 무기무심에 매몰되고 만다.
조주가 투자할 게 물었다. 조주심이 이제 투자할 게 물었다. 이제 법서를 거래야 몰라서 물은 게 아니라 대상한 사람이 크게 죽은 사람이 각활시에는 어떠한고, 예? 아주 크게 죽은 사람이 다시 살아나 대사 대화하는 사람 때는 어떠냐 이런 물음이라. 투자가 대답했다. 대답하여 야양을 분리하고 밤길을 걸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야. 천명의 반드시 도달하느니라. 천명이 새벽에 아침인데 날이 새한단 말이야.
병지가 소참에, 병지선사가 이 소참에 이 법문을 거양하고 말하였다. 어떻게 말하냐면은 만약 이 시절을 습득하면은 사중특화란 말이 이 시절을 알면 그 말이야. 문득 말하기를 어떻게 말할 수 있냐면은 명중에 암이 있으니 밝은 가운데 어두운 게 있다 이 말이야. 밝은, 밝은 가운데 어두운 게 있단 말이야. 그러하니 암으로서 서로 만나지 말고 그렇다고 해서 어두운 걸로 만나지 말라 이거. 암중에 명이 있으니 말이야. 또 어두운 가운데 밝은 게 있다 그 말이야. 그러니 명으로서 만나지 말라. 응? 참을 알지란 말이야. 어? 어두운 가운데 밝은 것이 있으니 밝은 것 서로 서로 만나지 말아라 한 걸 갖다가 실제로 자기가 이제 체득하게 된단 말이야. 실제로 증하게 된단 말이야. 일체 만별이 멸진할 때 한 곳에 일체 만별이 다 멸해서 없어졌단 말이야. 그런 때, 예? 이때 요요 맹맹하여 항상 있고 말이야. 일체 만별이 다 멸진해가 있고, 어? 아무것도 없는 것지만은 이때 요요맹맹해서 항상 있다고 말이야. 일체 만별이 생기할 때, 그러면 이 반대로 일체 만별이 이제 생기할 때, 그때 공공활활해, 그때 만디 마주 공공활활해서 말이야. 항상 적적한 말이야. 그때는 항상 적적하단 말이야. 그럼 이것은 뭐냐면은 일체 만별이 다 멸진 아무것도 없는 곳에 항상 어떤지 맹맹요요한 게 있고 말이야. 또 이제 맹맹요요하게 일체 만별이 생길 때 그때 항상 공공활, 항상 적적하다 이 말이야. 그러니 때문에 참으로 사중활이요 활중사함을 알 것이다 이 말이야. 그것이 뭐냐면은 죽음 가운데 산 것이 있고 산 가운데 죽은 것이다 말이야. 그리 되면 이제 대사 대화를 하고 이제 대화를 대사여. 그리 돼야 비로소 이제 참으로 만진 이제 사중특화를 한 사람이지 말이야. 한쪽에 뭐 치우치비는 막, 어? 죽었다 가면 죽으면 치우치고 산다 그러면 산 치우치비는 결과 같은 막 이건 막 불법이 아니다 이 말이야. 대사하여 대화를 하면 크게 죽어서 크게 진짜 저기 살아난다 그 말이야. 아리아 무기가 무기가 멸진한 말이야. 아리아 무기 제팔 아리아식이 완전히 없어진 말이야. 진대사 그게 참으로 죽은 것이다 그 말이야. 그게 현전해서 상사상활하고 항상 죽은데 항상 살았고 상활상사하며 항상 살았는데 항상 죽었다 그 말이야. 이거는 이제 또 실제로는 이렇게 돼야 되는 것이야. 항상 살았는데 항상 죽었고 항상 죽었는데 항상 살았다 그 말이야. 매미 쌍적하고 어, 밝고 어려운 것이 많이 다 없어졌단 말이야. 다 적적하고 매미 쌍종하니 이? 밝고 어려운 것이 다만 또 서로 비친다 그 말이야. 그것이 뭐냐? 불조정한. 이것이 이제 그 부처나 조사가 만든 이 정한이다 이 말이야. 기식이 영결한 시야, 시야 말이지. 기식, 모든 기식이 영원히 다 끊어졌단 말이야. 모든 것이 다 끊어졌단 말이야. 종적이 단절한 처에 말이야. 일체 종적이 전부 다 만님이 단멸해 다 끊어졌단 말이야. 그래 참으로 이제 눈을 뜨고 참으로 살아나 깨어나야 한단 말이야.
그때는 어쩌냐면은 역력하야 친척하지 않고 아주 역력해, 분명 역력하단 말이야. 명명역력했는데 친척하지 않단 말이야. 그것도 영영 명명해서 상대가 끊어진단 말이야. 그것도 반대로 명명역력하는데 상대가 완전히 끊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문득 능히 대방에 활보해 주손봉한단 말이야. 대방 활보해 무예 자제한 오지 참으로 살을 자제하는 그런 이제 큰 경계가 생긴다 이 말이야. 이제 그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반드시 대무신지에서 말이야. 크게 살아나야 되지. 말로 가야 되는 건 아니야, 이거는. 전루갱생하면은 죽었다 다시 완전히 살아난단 말이야. 행기대의 행진해서 행기 아주 현현묘묘한 큰 대, 대기 어디 현현묘묘한 그 대형이 말이야. 그때 비로소 행진한단 말이야. 살을 자제하고 살을 자제하고 종행무예라 종행무예라 말이야. 내 마음대로 어떤 쥐고 살리는 살고 살줄 하든지 뭐 활보를 할 줄 하든지 내 마음대로 자유자재하게 한다 그 말이야. 천지가 안 오네야 자기네 심지가 말이야. 심지가 아주 안 오거나 편안하다 말이야. 밀밀한 곳 아주 밀밀밀밀한 곳에 곡과 말이야. 활개가 냉담해서 활개가 어떻게 냉담해서 말이야. 추추한 마음이 아주 마음이 적적한 곳이다 이 말이다. 그런 시에 문득 겁이 공함을 보고 겁이 일체 말씀 다 공했단 말이야. 그래서 어쩌냐면은 호벌만큼도 연루가 됨이 없고 초만큼도 만들면 조금 연루가 됨이 없다, 거리낌이 없다 그 말이야. 삼호만큼도 장애가 됨이 없다. 조금도 뭐 장애가 없다 이 말이야. 그래서 뭐냐면은 공허함이 지극하여 광명이 있고, 그러면 일체가 만들이 일체가 만들이 다 공화등 공공격자단 말이야. 그게 지극할까 되면은 대광명이 그 생긴단 말이야. 대광명이 발현한다는 말이야. 청정애미 원용해야 아주 청정무애한 것이 원용하면 말이야. 예? 그러면 많이 조용한단 말이야. 대광명이 그것을 비친다 이 말이야. 그래서 뭐냐면은 망고에 걸쳐 말이야. 혼미하지 않은 일단의 이제 사실이 있단 말이야. 극만세. 망고 불로 혼미해야 극망고. 망고를 저 억천망고에 지내더라 해도 혼미하지 않는다고 말이야. 어? 미래집이 다하도록 미래집이 다하도록 여여불변하는 말이야. 여여하였으면 조금 더 변하지 않은 대적광은 오직 대사 곽할하에서만 근데 오는데 아리아 무기까지 제팔 아리아 무게까지 연매란 지인 대사경을 말이야. 참으로 죽은 대사경의 대공적 중에서 발한 말이야. 아주 대공적한 가운데 발하는 대광명. 이 광명이 뭐냐면은 역천급이 불모와 국만세장금이라. 예? 이것은 뭐냐면은 여러 억천만개 지나더라 해도 조금 더 그것은 변하지 않는다고 말이야. 극만세장금이야. 억천만세를 지나더라 해도 언제든지 지금같이 이래 절대로 변하지 예불변이다 이 말이다. 추중망상이 멸진하여 추중망상, 예? 추중망 육식말 추중망상이 멸진하여 일년 불생하고 한생을 내하지 아니하고 말이야. 전후 재산한 말이야. 전후가 완전히 끊어지 말이야.
대사심처도 말이야. 대사심처도 제팔막이어서 이것은 제팔 아리아만이 마구입니다. 이 말이야. 팔십오 살 이상을 제팔막이라고 하는 거다. 그걸 잘 알아야 돼. 팔십오 살 이상 대자자위 말이야. 자자위는 팔지, 십지, 구지, 십지 등각까지를 갖다가 제팔 우리 종문에서 막이라 한다 이 말이야. 그것이 대사심처야. 이 막이어서 오다가 아니면 이것은 바로 돈을 뺏은 게 아니면 견성이 아니다 이 말이야. 그래서 팔지, 십지 등각도 견성이 아니다. 몇 진을 사지에서 아주 몇 진을 모든 걸 한 별에 지난 사지에서 말이야. 호련 대화를 호련이 크게 이제 살아나거든. 상사상을 나고 항상 만짐이 죽었는데 항상 살아가 있고, 아까 한 소리야. 상적상조란 말이야. 항상 적적한데 항상 비친단 말이야. 적저 동심이 말이야. 적과 조가 동시야. 적과 조가 동시 상서로서 저기 쌍처 쌍조한단 말이야. 그 적조 분리벼. 그런 동시에 먼저 적조가 동신 동시에 적조 분리벼. 그 적과 조가만 설 수 없다 그 말이야. 그러한 명한 쌍삼의 구경심을 설정하여 비로소 파창배간. 이것이 이제 참으로 이제 파창배간이야. 이제 공부 다 한 기다 그 말이야.
강설, 조동종의 가르침이 참 자세한데 그 가운데에서도 갱지선사의 가르침은 더더욱 면밀하다. 한번 깨치면 영원히 깨쳐 다시는 혼매하지 않으니 크게 죽었다가 살아난다면 억천만겁이 지난다 하더라도 그 광명이 여해해 절대로 혼미한 법이 없다. 그런 크고 고요한 광명, 대적광이 바로 부처님의 경계이고 대조사들의 경계이다. 이를 성취해야만 비로소 공부를 성취한 사람이고 공안을 바로 안 사람이고 견성한 사람이고 성불한 사람이다. 그러기 전에는 망상 경계에 지나지 않는다. 제팔 아뢰야식의 무기까지 완전히 벗어났을 때라야 참으로 적적한 대광명이 빛나니 이를 두고 선문에서는 활구에 바로 깨치면 영원토록 매하지 않다고 한다. 적막한 경계에 눌러 앉는다면 죽기만 하고 살아나지 못하는 것이니 그것은 견성이 아니다. 그래서 종문에서는 팔지 이상의 대자재보살 경지라도 제팔 마계라 하여 극력 배제했던 것이다.
이 대사극활란 심처는 고불도 또한 도달하지 못하였으며 천하 노화상도 또한 도달하지 못하였으며 설사 서가와 달마도 필수의 개참하여서 된다. 항상 더 공부 더 해야 된다 이 말이야. 이렇게 저기 깊은 것이다 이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뭐라 했냐면은 지오 다만만 노호가 늙은 무슨 그 개념이 말이야. 그, 그 달마심을 한 소리라. 노호라고 하는 것은 지어 노호죠. 다만 만진 노호가 말이야. 달마가 요지함을 허락하고 분명히 요지 아는 것은 허락하지만은 노호가 영위함을 불허한단 말이에요. 그렇지만은 아는 것은 불허한다 그 말이에요.
예? 요지나마 영이나 같은 소리인데, 예? 분명히 만들면 아는 건 허락하지만은, 예? 아는 걸 갖고 허락하지 않는다, 이 말이야. 결국 저희 있는 모든 사람들은 말루꾸를 알고자 하느냐 말이야. 지어 노호죠, 불로 노호인다. 예? 다음번 만들면 노호가 알을 갖다 허락하고, 노호가 알을 갖다 허락하지 아니한다, 이 말이야. 말루꾸를 그대로 군을 위하여, 그대를 위하여 어? 설라노니 말이야. 명암이 쌍쌍한 시절이나 초경이 응? 나사났기 문나 임마 임마며 불임마 불임마 응? 임마 임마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하지 말이야. 그리고 또 반대로 또 이렇게 하지 않고 또 이렇게 하지 않는다 말이야. 반대 소리야. 그런 때는 어떠하냐, 그 유지가 어떠하냐, 그게 물은 것이야. 그러니까 나사의 대답은 뭐냐면 쌍명역사함이야. 또 막 명이 바른 것이 쌍생이고 말이야. 또 어두운 것도 쌍생이다 이 말이야. 바른 것도 쌍생이고 어려운 것도 쌍생이, 이것이 지금 말하자면 임마 임마 불임마 불임마 시설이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또 초기 묻기로만 여지 쌍명 역사한보. 그러면 쌍명, 예? 바른 것이 쌍생이고 어두운 것이 쌍생이고 어떤 것이 쌍명 역사임이냐 이렇게 묻단 말이야. 그러니까 대답이 동생 역, 역동사야. 예? 같이 또 나는 동시에, 예? 같이 또 죽는다는 말이야. 동생 역사. 쌍조 쌍차하며 쌍쌍으로 만들면 비친단 말이야. 쌍조하면 쌍쌍으로 만들면 또 모든 걸 망한다고 말이야. 뭐 쌍자 쌍처야, 쌍자 쌍조, 쌍자 쌍조하며 동생 동사하고 또 같이 죽는 동시에 맞으면 같이 또 저 산다고 말이야. 같이 나는 동시에 같이 죽는다고 말이야. 동생 동사. 전명전맘하며 전체, 전체가 만들면 전체가 캄캄하고 말이야. 그런 동 전체가 또 밝다 말이야. 전살 전살이로다. 전체가 만들면 아주 죽이는 것이고 전체가 또 살리는 것이다 이 말이야. 대사 대활하여 크게 죽어서만 안 되면 이제 크게 살아났다 말이야. 창적 상조하는 말이야. 항상 격적하고 항상 웃음이 비치거든. 명 쌍쌍의 말로 꾸는 명이 쌍쌍하니 말로 꾸는 말이야. 쌍차 쌍조, 동생 동사, 전명전함, 전살 전할 등으로 말이야 표현한다. 그래 하는데 이런 고불도 미징도인 말이야. 고불도 따지면 안 되면 그것을 진짜 미치지 못하는 말이야. 최후 극심처인이 말이야. 아주 최후 극심수다 말이야. 그러니 오직 시참 실호함에 있고 이것을 실제로 어, 체득을 하고 실제로 중요해야 되지. 그래 하게 되면 이것은 절대로 안 된다 이 말이야.
이것을 알아야 재불조사들의 법문을 알 수 있고 마루꾸를 알 수 있으며 사중득활을 알 수 있고 천하 노화상과 고불도 이루지 못한 깊은 경계를 바로 깨달을 수 있다. 이것은 실제로 깨쳐야 하는 것이지 사량 분별로 따질 것이 아니다. 오매가 이러한 곳에서 다시 살아나야만 비로소 아는 것이다. 끝으로 한마디 하겠다.
그러면은 예? 사중 득활시에요. 어? 초는 삼십일이요, 중은 구요, 하는 칠이다 이 말이야. 그게 초는 삼십일이요, 중은 구요, 하는 칠랑 이걸 분명히 알면은, 응? 이때 이제 법문 한거 다 아시는 거지만 말이지. 그건 모를 것 같으면은 뭐 천년 만년 암만 지그리 봐 입만 아파서 아무 소용이 없어. 그러니까 누구든지 얼른 공부해가 있고, 초는 삼십일이요, 중은 구요, 하는 칠랑 이걸 분명히 알아야 돼. 아!
오늘의 천도받은 대불자 영가시여, 지금까지 제식하고 독경을 하며 일심으로 염불공덕 갖추었으니 집착했던 망연들을 여의었는가? 여의었으면 천당 극락 뜻대로 가고 여의지 못했으면 또 들으라. 아배를 바라보니 꿈속과 같고 육진이며 아름아리 본래 공이라. 부처드사 후광철을 알려하는가? 서산에는 해가 지고 동산에 달 지도다. 염시방 삼세일체 제불제존 보살마살마하반 바라밀 원왕생 원왕생 극락세에 가서 아미타불 뵙고 마정수기 받아지라. 원왕생 원왕생 아미타불 회상에 태어나서 향과 꽃을 항상 공양 드려지라. 원왕생 원왕생 화장연화세계 태어나서 모두 함께 또 이루어지라. 지금지는 온 비록이제 사바온 사바온 비록이제 사바온 사바온 비록이제 사바온 비록이제 사바온 비록이제 사바.